왕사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앙. 연기를 그냥 너무 못해.
나?
응. 다 티나.
어, 진짜로? 진짜?
응.
그,
오빠 그 있어 말할 때. 아, 아, 어, 들켰네.
아, 아, 그래? 오, 진짜?
또 근데 화면이 왜 안 뜨지 또?
여기, 여기, 김, gimme beer 한번 해줘.
김미비어를 하라고? 거, 왜?
어, 아니다. 그냥 그럼 시작할게.
또 이상한 거 나오지?
시작할게.
또 이상한 거 나오지? 오빠 근데 이렇게 땅에 박혀있어?
너 왜,
아닌가?
아, 이거 아, 사실 할로윈 이벤트였어.
헐, 대박.
이게 뭐냐?
오빠 여기 어디 맵이야 근데?
여기? 아, 가장 쉬운 맵.
이렇게 넓은 맵이 좋아. 작은데 넓은 거. 그래야 내가 넓게 넓게 보고 그렇게 하거든. 근데 아까처럼 너무 좁은 방이면 내가 못 들어가겠어, 유령방을. 무서워서.
큰일 났어. 유령방을 모르겠어.
얘 왜 이렇게 조용해?
그니까.
우와, 우와, 호박 짱 커.
아, 아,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Can you talk? Can you talk?
척척척척척척.
말 안 하냐? 그러면 온도를 아, 잠깐만, 큰일 났어!
오빠, 왜, 왜, 왜?
Ouija board 됐어! 아!
어?
뭐라고 쓴 거지? 아, 여기구나.
오빠!
아, 여기네.
오빠, 오빠 삼십 퍼센트야!
아, 나 삼십 퍼센트야? Where are you?
어, 오빠 약 내가 하나 가져갈게. 약 하나 먹어, 이거.
Where are you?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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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먹으면 안 돼.
아니?
Where are you?
아니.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아니, 근데 헌팅하잖아.
지금 먹으면 안 돼. 자, 아, 어쩔 수 없어. 지금 먹으면 너무 손해야. Where are you?
어디야? 이런 방?
여기 같아. 어, 오 단계, 오 단계 떴어.
그냥 여기? 헉?
아, 얼룩을 안 받네? 나 그 유리가 없어.
엥?
Show yourself.
이게 유리인가? 여기 앞에 뭐 있던데?
Show yourself. Show yourself. Show yourself. Show yourself. Show yourself. Show yourself.
얼룩 없어.
보고 있어?
응.
다 봐야 돼. 다. 싹.
없어.
Show yourself. 이거 지문 무조건 있는 것 같아. 어, 이제 지문 나오, 나오겠다.
어, 오빠 문 닫았다.
이거 지문 있지.
여기, 여기, 여기. 헉!
오케이. 음, 얼룩. 아, 고려다 이거. 이거 비디오 카메라 가져오자.
비디오 카메라. 알았어.
우리는 같은 방에 있으면 안, 해, 안 해주거든.
아.
패치도 어, 아!
오빠! 제발 살려줘, 제발.
그걸 살려줘?
아니, 귀신이 멧돼지 소리를 내.
알겠어. 원령이면 둘 중에 한 명 무적이야. 일로 오고 있어. 딴 데로 도망가봐.
무적이라. 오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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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멧돼지가 맞았어! 멧돼지야, 저거!
아, 일로. 거기 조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아, 깨지면 안 돼.
오빠!
거기서 오는지 봐줘.
어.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아, 글로 뛰어, 뛰어, 앞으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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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뛰어. 아니, 아니, 앞으로. 어. 아니야, 뛰지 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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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일로 와. 이거 타겟이 넣은 거 같은데.
나라고? 오빠 마주치고도 오빠 안 왔어?
응.
개오바야.
헌팅.
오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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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빼, 쭉, 쭉, 쭉. 쭉. 어, 그렇죠.
오! 오.
모습 보여주지 말고 더 뒤로 가봐.
어.
더 뒤로 가서 모습 아예 보여주지 마.
오빠 여기서 깜빡거려!
나 따라오나 보여. 거기서 와?
여기서 깜빡거렸어.
어?
여기서 깜빡거렸어. 저기 갔는데. 오빠 저기 돼지온다!
그래? 어어. 아, 이렇게 비벼볼까? 가봐, 계속 가봐. 계속 뛰어봐. 나 따라오는 건가? 뛰어, 뛰어 오고 있다. 아니, 나 따라오는 거. 안 온다. Back, back, back. 이거, 이거 목표 넌데?
안 돼.
<laughs>
오빠!
일로 뛰어, 일로, 일로, 일로 뛰어. 거기 왜 화면 이상해졌어?
어.
아니, 아니야. 유령 여기 있네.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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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거 너다, 타겟.
안 돼.
이백 퍼센트 너다.
근데 왜 안 끝나?
끝났어, 끝났어. 아니야, 또 헌팅.
오빠!
거기서 헌팅한다. 거기서 헌팅한다. 거기서 헌팅!
엄마!
거기서! 이거 십자가 너 깨진 거 아니야?
엄마!
어! 어! 너 십자가 깨졌어. 먹어, 이거.
여기서 왔잖아.
이거 먹어. 어, 몰랐어.
여기서 왔잖아.
아, 거기서, 거기, 거기서 소리 나길래.
<laughs>
뭐야, 뭐 깨졌어.
오빠, 나 안 될 것 같아. <laughs> 안 돼, 안 돼. 오빠 뭐 해야 돼? 빨리. 빨리.
뭐 해야 되냐고? 산이 찾으면 촛불을 안 깼네. 실례? 실례 찾아줄게. 나 따라와, 나, 나 따라.
어, 오빠, 가자, 가자, 가자.
나 따라 혼자 다니지 마. 아니, 근데 유령 찍은 거 맞잖아. 왜 미션이.
어디 있어? 오빠 어디 있어?
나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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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실루엣이 어디지? 왜 없지? 헌팅.
오빠 제발! 제발 살려줘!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어!
여기서 오겠지. 어, 나 죽이겠어? 거, 어, 거기 있는데? 너가 있는 곳에? 어, 어, 어이, 돌아다닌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거기 조심해. 아니야, 어, 거기, 거기, 거기 조심, 거기 조심. 오른쪽으로 돌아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아봐. 오른쪽으로.
<laughs>
돌고 있어? 어, 어, 너 뒤에 있었는데. 어, 여기 온다. 여기 온다. 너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어, 쭉 뛰어.
오빠 여기 막다른 길이야? 아니야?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계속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돌아.
계속?
아니야, 돌지 마. 돌지 마. 거기 기다려. <laughs> 가, 강아지 데리고 다니는 거.
언제 끝나!
기다려. 아닌가? 사진 깨졌나? 나. <laughs>
<laughs> 너무 힘들어.
다행이다. 너가 타겟이었어. 내가 타겟이었으면 재미없었을 텐데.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내가 구경할 수 있잖아. 얘도 근데 막 타겟 나가 있으면은 헌팅 다시 오빠가 타겟 돼?
아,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거든? 내가 생각하기엔. 한번 해볼까?
헌팅을 아예 안 하나?
하긴 할 거야.
해봐.
그럼 줘봐, 그거.
알았어. 이렇게 실험하는 거지. 절대 무서워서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laughs> 진짜요?
어, 그냥, 그냥 실험은 해야지. 어떻게 되나.
그치, 실험은 해야지.
그럼, 그럼.
그랬어.
오빠 헌팅이야. 문 닫혔어.
어, 잠깐만. 헌팅 어디서 한지. 혹시 헌팅 끝났는지 좀 문 좀 만져볼래?
그냥 어딘지 궁금해서. 아, 그럴까? 안 끝났어.
안 끝났다고? 나 안 따라오나 보다. 안 따라오네. 아, 안 따라온다. 그럼 나 무적이네, 그냥?
헐. 오빠, 이거 됐어. 열렸어. 헌팅 끝났어. 오빠, 다시 닫혔어.
어. <laughs> 그래, 이게, 이 게임이 무한 헌팅이라니까, 정신이 영이면? 야, 근데 쟤, 쟤 몸둘 바를 모르는데?
<laughs> 아니,
그냥 너 찾고 있다, 여기서.
그냥 막 나 찾아? 아씨, 어쩔 수 없, 없다고 전해줘.
어, 너 찾아.
우리는 만나지 못하는 사이라고.
야, 너 어쩔 수 헌팅 여기인 것 같더라, 이런 거. 어, 여기 있네.
헉?
저기 가자.
저 미친 멧돼지 저거. 잘 안 보여.
<laughs> 왜, 멧돼지? 뭐, 가, 내가 보, 가까이서 보여줘? 뭐 어떻게 해줘?
응, 가까이 보여줘.
가까이서 보여줘?
응. 피해 다니는데 <laughs> 얘가 오빠 싫어하는 것 같은데.
어, 너 찾고 있어. 어, 어디가, 나갔다.
헉! 어머, 어머.
그러니까 이 게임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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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궁뎅이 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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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그냥 옷을 다 빨개 벗고 그냥.
파스, 파스모는 깜빡깜빡거리는 게 빠르잖아.
응.
이거에 비하면, 그치?
이 완전 팬텀이네.
이거는 와- 아, 팬텀보다 심해.
어, 그러네? 와, 너무 안 보인다.
그래서 얘가 갑자기 멀리 있는데도
갑자기 눈앞에 나타나는 거네.
갑자기 멀리 있는데도 막 backstep해서 눈앞에 나와. 막 뺑뺑이 돌다 보면.
<gasps>
이걸 나랑 같이 했잖아.
음. 그 아저씨 나오는 거? 어우, 어우. 블랙. 어, 누박. 아.
오케이. 끝.
나이스. 이지.
어때? 어, 어려움 소감?
어려움?
어, 별거 없지?
뭔 소리야? 이게 어렵다고?
아니, 이 나, 이거 난이도가 최고 난이도라고. 어려움 난이도. 어때? 어땠어?
아니, 뭐가 다른 거야, 그러면은?
그래, 모르고 하면 몰라. 어, 근데 알아야 되는데. 어려움. 어려우면 어려운 건데.
<laughs> 오빠는 연기가 다 티나, 소금.
<laughs> 아니, 그런 게 다 티난다고 하길래 내가 아까 일부러 아이템으로,
아, 나 아이템 얘기하는 줄 알았어.
아이템으로 미끼를 던진 거거든.